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랜덤다이스 패치노트 영상 떠가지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다 깨가지고 얼굴이 붓고 머리가 엉망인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압축주사위가 특성이 생기고요. 배틀필드 밸런스 조절, 그리고 다이스타워 이벤트가 <gasps> 진행이 된다. 아, 드디어 압축이가 뭐 특성이 생기는구만. 압축이라 함은 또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만든 주사위 아니겠습니까? 가상주사위 콘테스트 마지막 회에 구독자분들이 만든 주사위를 실제로 출시한 그런 주사위가 압축주사위죠. 잘 안 쓰였는데 어떻게 바뀔지 봅시다. 음, 일단 압축주사위가 어떤 주사위냐. 몇 초 동안 때린 주사위들의 공격력을 압축해서 한 방에 때리는 그런 능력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원기옥 방식에서 좀 바뀐 걸로 보여요. 어, 출구에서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잡히는 모습이 보이는데, 특성은 모든 주사위가 아닌 주위의 여덟 개의 주사위의 기본 데미지를 압축한 대신 경로 끝에서 출발해 충동하는 몬스터들한테 데미지를 주는 에너지구를 발사합니다. 에너지구는 눈금 곱하기 이 회 충돌하면 사라집니다. 어? 원래 압축의 최초의 모습은 지금 이렇게 특성처럼 여덟 개의 주사위의 공격력만 압축해가지고 어, 체력이 높은 애한테 압축 공격을 가하는 게 원래 능력이었다가 이제 바뀐 게 모든 주사위의 능력을 받게끔 바뀌었다가 또 바뀐 게 아, 이제 체력이 높은 애 타격이 아닌 맨 앞 타격으로 바뀌었거든요. 맨 앞쪽으로 바뀌었는데 얘도 어차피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면 앞쪽 타격인 거랑 그냥 직접적인 발사해가지고 앞쪽 타격인 거랑 속도를 또 압축이가 못 쫓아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걸 쫓아, 얘는 이제 유도탄 이래가지고 딱 짚고 정확하게 때리는데, 아, 이게 뭔 의미가 있을까. 얘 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압축 구는 범위가 굉장히 좁아서 몇 마리를 이제 못 때리는 경우가 많은데, 눈금수 곱하기 이면은 열네 마리 정도는 확실하게 훑고 가겠다. 아, 근데 단 여덟 개의 주사위의 능력만 이렇게 받다 보니까 글쎄요, 압축이가 이게 하, 막 이게 흥분되게 재밌는 능력은 아니네요.
조금 아쉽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뭐 메타 합류나 이런 것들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좀 힘들 것 같고요. 차라리 기존 압축의 범위만 조금 증가를 시켜줘도 충분히 쓸만한데 이건 나와봐야 예, 또 봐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압축이랑 크게 달라질 게 없다고 저는 봐요. 예. 공격력을 낮춰가지고 열네 마리를 잡을 거냐, 기존처럼 이제 풀 필드 해가지고 쓸 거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밸런스 패치되는 어, 필드는 보랏빛 클럽이네요. 야, 이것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랜덤 다이스에 있었던 필드인데 어, 보랏빛 클럽의 공격 속도 증가 능력이 조정됩니다. 기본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는 버프가 두 개가 생성이 되고 삼십 초마다 변경이 됩니다. 라고. 어, 버프의 기본 공격 속도가 오십 퍼센트까지가 끝이었는데 한 십일 클 달주사의 능력 정도의 공속까지는 올라오네요. 음, 근데 이렇게 삼십 초마다 위치가 바뀐다라는 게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다이스타워 오랜만에 나옵니다. 오랜만에 나오는데 약간 로그라이크 감성을 살린 버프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재밌긴 합니다. 그 레트로 스킨이 압축 주사위도 나오게 됐는데 원래 압축은 레트로 스킨이 없는데 그냥 밀고 가는 것 같아요. 아, 레트로 스킨 자체를 주사위들마다 다 이렇게 줄 생각인가 봅니다. 지난번에 그 지진 주사위였나요? 어, 레트로 스킨이 아닌 스킨이 나와가지고 아, 레트로 스킨이 없는 애는 어, 레트로를 안 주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이제 주사위들이 다 레트로 스킨을 가지게 돼가지고 그래서 아, 그냥 다 주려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압축도 이렇게 가지게 되었다. 어, 내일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 내일 열두 시에 한번 이 압축 주사위 어떻게 바뀌었나 생방송을 켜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